다타쿠스의 사당 공략할게요. 일단 여기는 마그넷 캐치로 바꿔주시고 이 물 안에 가라앉아 있는 국자 같은 거 요거를 조정해서 얘를 떠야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쉽게 집어넣는 방법은 국자를 왼쪽으로 그냥 붙이시면 떨어져요. 그러면은 공이 들어가면서 문이 열립니다. 이 국자는 옆방에서도 써야 되니까 들고 갈게요. 옆방 오면은 똑같이 생겼어요. 마찬가지로 국자를 이용해서 네, 저 새알 같은 거 하나를 떼면 되는데 조금 다른 점이 뭐냐면 여긴 막혀 있어요. 위에 보이시죠? 막혀 있습니다. 얘도 그러니까 얘는 근데 좀 조심스럽게 이제 떨어뜨리셔야 돼요. 굴러 떨어질 수 있으니까. 네, 이제 저기다가 놔두셨으면은 국자를 이 중앙으로 떨어뜨리시면 됩니다. 그럼 잘 떨어뜨려야 되겠네. 네, 그러면은 저 새알이 쏙 들어가면서 물이 빠져요. 물이 빠지면 곧장 달려가지 마시고 다시 옆방으로 가면 저 안에 상자가 숨어 있어요. 네, 맛있게 드시고 다시 옆방으로 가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면은 사원 클리어가 됩니다.